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14장 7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미련한 자의 앞에서 떠나라고 독자들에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미련한 자의 앞에 지금 있다는 얘기겠죠. 자, 그렇다면 왜 미련한 자의 앞에 있을까요? 당연히 뭔가 얻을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미련한 자의 앞에 있는 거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뒷부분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충고하고 있는 이 화자는 그 앞에 있어봤자 그 사람한테는 지식이 없어. 그러니까 떠나야 돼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말인 거겠죠. 자, 이 말인 즉슨 요걸 뒤집어서 생각하면 지금 이 사람, 미련한 사람 앞에 있는 이 이유가 이 사람에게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이 사람 성경은 미련한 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미련한 자의 앞에서 아, 이 사람에게서 지혜를 얻을 수 있겠구나라고 기대를 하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성경이 말하는 미련한 자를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뭐 백치, 바보 이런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말하는 미련한 자라는 평가는 사람의 평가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볼 때의 평가로서 미련한 자라고 붙어 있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관점으로 얘기를 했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미련한 자는요, 오히려 야, 내가 딱 들었을 때 내가 혹하는 정도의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혹은 진짜로 보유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끔 보여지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그렇게 포장을 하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기억해 보면서 나의 눈과 귀가 현혹되지 않는, 그래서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